자, 이번에는 팔 강 팔 번 흐름과 관련 없는 문장 봅시다. 큐!
Living butterflies hold their wings in positions that differ from those of mounted museum specimens.
자, 이제 나비에 대한 얘기를 쭉 썼어요. 그러면서 뭔 차이가 있다 이런 얘기들 나오고 이제 전개되는 글인데, 자, 사, 이제 살아있는 나비는 날개를 어, 이런 위치로 가지고 있다. 그런데 그건 좀 다르다네. 이 올려져 있는 박물관에 이렇게 올려져 있는 그런 표본과는 specimen 다르다. 이 those는 앞에 있는 날개겠고, 자, 실제 날개와 박물관 날개가 나비가 다르더라. 이제 예를 들었네. 그러면은 이제 다른 얘기들 쫙 갑니다. 그럼 이게 주제는 다른 거고.
For example, an obvious difference is that live grass skippers
자, 분명한 차이는, 자, 이것도 뭐 나비 중 하나.
spread their hind wings flat,
펼친다, 날개를. 근데 hind는 뒤쪽. 어, 돼지도 뒷다리는 hind legs 이렇게 합니다. 뒷, 뒷날개를 펼치는데 flat, 평평하게, 납작하게 평평하게 펼친다.
but open their forewings
근데 앞날개는
only partially,
부분적으로만. 그러니까 쫙 안 펼친다, 앞날개는.
appearing very different
자, 이제 분사 구문이네. 앞에 끝났고 뭐뭐처럼 보이게 된다. 보이면서 매우 다르다.
from completely flat spread museum
자, museum 거하고는 다르다는 거지. 완전히 펼쳐진 거하고는, 평평하게 완전히 펼쳐진 거하고는 다르다. 자, 그래서 차이점을 예로 들어서 하나 했고.
specimens. A less often noted difference
자, 이거는 왜 썼을까? 아, 여기에 차이점, 여기도 차이점이니까 좀 덜 차이점이, 덜 주목받는 차이점이 있는데 하면서 이제 또 차이점 두 번째를,
is that when landed with their wings closed,
자, 착륙했을 때 날개를 접은 채로 착륙을 앉았을 때,
living skippers fold under the trailing edge of their hind wings,
자, 이 나비는 자, 접는다인데 under the trailing edge. trail은 뭐 따라오다 하니까 이제 어 뭐 이거 그냥 어 뭐라 그럴까? 음, 뒷부분 뭐 그 정도 봅시다. 그래서 그 뒷 날개의 그런 뒷부분을 밑으로 접는다. 그러니까 뭐 이렇게 뒷부분을 좀 밑으로 이렇게 내려서 아래쪽으로 접는다.
hiding about one-fifth of the wings.
그래서 날개 뭐 오분의 일쯤은 숨긴다, 가린다 이렇게 했네.
Thus,
자, 그래서 자, 이제 연결사를 잘 봐야겠지? 자, 연결사 부분들이 자, 그래서
the shape of the hind wings, especially the length versus the width,
그 모양은 길이 대 폭, 즉 뭐 가로 대 세로 이렇게 보면 되겠네. 가로 대 세로, 길이 대 폭은
may appear very different in the field than on museum specimens.
다르다. 자, field는 왜 나왔을까?
들판 벌판에서니까 실제로 현장에서는 다르다. 예, 박물관의 표본에서 하고 비교할 때 이렇게 되겠네. 자, 그래서 어, 이제 날개 접는 게 좀 다르다. 그렇다 보니까 삼 번, 이 번, 삼 번 연결되면서 그래서가 연결이 되는 것 같으네. 자, 그래서 날개가 좀 길이나 이런 것들이 실제 어, 하고는 좀 다르다 하는 거지. 뭐 실제는 뭐, 뭐 이렇게 되어 있다면 박물관은 뭐 이렇게 되어 있다. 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In addition,
자, 이제 여기로 가는데 이건 좀 이따가 보겠습니다. 게다가, 자, 이 말이 맞으려면 앞에다가 이제 플러스 일로 다른 점 하나 와야 되는 거지.
relatively fresh individuals
상대적으로 어, 신선한, 좀 이거 나비니까 저 개인은 뭐 나비지. 좀 이렇게 생생한 놈들은
often have distinctive sheens
sheen한 것은 이제 윤기, 좀 독특한 윤기가 있다.
that are useful for identification.
그래서 인식하는데 좋겠지. 아, 쟤 멋지다, 쟤랑 사귀자, 뭐 이런 거 인식하는데 좋다. 자, 뭐 참고적으로 identity랑 identify는 identification은 다르다. 이거는 ident 뭐가 빠졌지? identity 이렇게. identity는 정체성 이런 뜻이고 identification은 신분. 그래서 아이디 카드 이럴 때는 위에 거다 이렇게 알아두면 되고 둘 다 identify에서 온 말이고 그래서 자기의 신분 이런 것들에 어, 나타내는데 아주 유용한 게 저 윤기다.
These sheens are lost
자, 이 sheens 나왔으니까 분명히 sheen이 나와야 되겠네. 복수네. 자, 여기 복수. 어, 여기도 sheen이 있네. 여긴 단수네. 어, 그러면은 요거에서 받을 가능성이 높은 거네. 이런 sheen은
upon aging and after death,
자, 죽을 때, 나이 들 때 없어지고.
as are some markings on the butterfly's body,
자, as 동사 주어를 썼네. 자, 주어가 길 때는 이렇게 as 주어 동사 안 쓰고 동사 주어 이렇게 씁니다. 뭐도 그렇듯이. 뭐야 이거 몸, 그 butterfly의 몸에 있는 표시, 특히
and especially its eye color.
눈 색깔이 그렇듯이 이것도 나이 들면 사라진다네. 그리고 눈이 희미하고 색깔이 없는 거 딱 보고 아, 저건 나이가 좀 들었네. 이제 우리 알았네. 써먹으면 되겠지 어디 가가지고. 어, 어 잘못하다가 또 나비 어, 연구하는 사람한테 걸리면 또 하, 속으로 어 그래요 이러면서 또 비웃겠다, 그지? 자, 그러면은 게다가 하면서 이거는 만약에 사 번, 오 번이 연결이 된다면, 자, 이렇게 연결이 됐을 때 안 됐을 때 잘 봐야 되는데, 자, 사 번에서 오 번이 연결이 되는가 봅시다. 사 번에서는 아, 아니지. 삼 번, 오 번이었나? 아, 자, 삼 번에서는 자, 이 번, 삼 번 아까 확인했고 삼 번에서는 음, 뭐라고 돼 있어? 그래서 이 뒷날개의 모양이 길이가 좀 다르다. 실제와 박물관이 했고, 게다가 이제 뭐? 그렇지. 쉰이 있는데 이 쉰 같은 경우에는 뭐하다? 나이가 들면서 사라진다. 어, 이 얘기는 어, 뭐, 뭐, 뭐야, 뭐, 이거 뭐, 나이가 들면서 사라진다, 뭐, 이렇게 했는데, 그런데 박물관에 있는 건 안 사라진다? 이 말이 들어가면 좋은데, 그런 말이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닌가? 없네? 어, 이건 좀 궁금하네. 그지? 자, 그래서 이 쉰이 있는데 사라진다. 어, 그럼 박물관하고 비교한 게 아니라 쉰이 있다. 이상한 거일 수도 있고, 아니면 이 의도가, 아, 박물, 박물관에 있는 거는 안 사라지는데 얘는 어, 사라진다. 실제는 사라진다. 이런 말을 쓰려는 의도로서 쓴 건가에 따라서 달라지겠는데, 그러면 이제 사 번을 보고 판단해야 되겠네. 자, 사 번에는 자, 대부분 동물은, 자, 나비 얘기가 주제인데 동물로 갔다. 그리고 뒤에는 동물이다, 주, 나비다? 나비다. 그럼 다 나비, 나비, 나비인데 동물이다. 여기 이 때문에 이게 아닐 수 있겠구나. 한번 생각해보고, 모든 동물은 그 메탈 색깔의 그 광, 윤기가 있는데, 어, 새, 어, 여기 나비 때문에 나오나? 자, 어떤 새나 이런 나비를 포함해서. 자, 그래서 이런, 어, 대부분 동물, 이 가진 동물은 이랬네. 이게 주어고, 이게 동사네. O, A to B는 A는 B 덕택이다. A는 B 때문이다. 그래서 그들의 독특한 이렇게 화려함은, 빛남은 구조적인 요소 때문인데, 뭐보다는 화학적 색깔보다는 이랬네. 자, 이게 여기에도 윤기가 있고 여기에도 윤기가 있어서 이렇게 낚았단 말이지. 다른 거를 하도록. 자, 그러면은 자, 삼 번에서 사 번으로 갈 때 나비 얘기가 아니라 동물 얘기로 확대된 점, 그 점도 좀 어색한 것도 있고, 그리고 어 이제 나비가 동물 동, 어, 저 박물관과 실제 나비가 다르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여기에서는 나비의 윤기는 뭐 때문에 생긴다라고 했네. 뭐 때문에 생긴다라고 했는데 이것은 비교하는 것도 아니네. 자, 그 다음에 사 번에서 오 번으로 가봅시다. 자, 사 번에서 오 번으로 가볼게. 자, 여기서는 어, 동물들이, 나비를 포함해서 동물들이 이런 색깔들이 있는데 그거는 뭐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그리고 어, 게다가 상대적으로 했는데 이 게다가라는 말이 어, 이런 신선한 이런 나비들은 독특한 것들을 종종 가진다. 그렇게 했어. 자, 그럼 게다가라는 말하고 이거하고 연결해야 되는데 연결사, 대명사 이런 거를 봐야 되겠지. 자, 그러면 이거는 같은 내용의 순접으로 가야 되는 건데, 자, 여기서는 동물들이 이런 것들을 가지는데 그것은 쉰을 띠는데 이것은 뭐 때문이다 이랬고, 게다가, 게다가 상대적으로 신선한 애들은 독특한 신, 그거를 가지고 있다 그랬네. 이 말이 들어가야 될까? 뭐 때문에 필요하지? 자, 앞에서는 앞에서 말한 거하고 이거하고가 이게 게다가가 필요한 상황이냐? 자, 한 오 초, 십 초 생각을 해봅시다. 게다가가 맞냐? 음. 자, 어, 이 게다가라는 말이 안 맞아. 여기서 여기까지 갔는데, 어, 어떻게 보면은 안, 뭐 맞는 것 같기도 한데, 이 게다가라는 말이 안 맞아. 이건 어떨 때냐면은 뭔가 특징이 하나 더 나올 때 써야 되는데, 뭐 예를 들면 여기는 뭐 길이가 다르다, 여기는 색깔이 다르다, 여기는 광기가 다르다, 그리고 또 뭐 다른 게 다르다, 뭐 이런 식으로 게다가 이렇게 가야 되는데, 똑같은 쉰 얘기를 하면서 여기는 여기랑 여기랑 쉰 얘기가 또 게다가라는 말로 연결되는 구조로서 갈 수 있는 것도 아니네. 자, 그래서 기타 등등 종합적으로 이렇게 판단해 볼 적에 어, 하나를 뺀다면 음, 얘를 빼는 게 좋겠구나. 그래서 얘를 이렇게 빼는 거지. 그러면은 여기서 여기로 가는 거는 그래도 좀 어, 뭐 박물관하고 이게 비교한다 치면은 적당하겠구나. 아마 이 문제는 뒤에 박물관이란 말을 좀 집어넣었으면은 더 확실한 답을 고를 수 있을 텐데 그 말이 없어가지고 약간 좀 애매할 수도 있겠다. 요거 문제를 나중에 좀 문제가 문제가 될 수도 있겠네. 자, 그렇게 판단하면 되겠다.